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?
아니, 닭가슴살만 먹으니까 힘이 하나도 없네.
또 무슨 고민이 있어?
고민이라기보다는 그냥 조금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어서 좀 관리하고 있어.
누굴 신경 써?
응?
왜? 뭔 일이야?
아니야, 그건 뭐 별다른 건 아니고,
얘기해. 너랑 나랑 뭐 둘도 없는 친구도 아니지만 얘기해.
그치. 그런 얘기를 하기엔 조금 막역하지 않다고 볼 수는 있지만, 얌생아, 혹시 빙그레라고 들어봤니?
어. 어? 빙그레 너 진짜 너 이런 말 하면 호찬 너 끝났어.
얌생아, 그러다가 네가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난 안 끝나.
아, 그래? 사실 빙그레는 그냥 내 고민 속에 한 티끌만한 먼지 같은 부분이고, 진짜 고민이 있는데 내가 햄찌 누나랑 초아한테 실수를 했지 뭐야.
아, 어. 응. 뭔데?
내가 햄찌 누나랑 초아를 동시에 사귀었어.
근데 그게 왜?
너무 내가 잘못한 것 같아서 좀 사과를 하고 용서받고 싶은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진심이 통할까? 네 생각은 어때?
잠깐만, 근데 이거 나 모자이크 해줘.
아, 뭐라고 다시 말해줄래?
모자이크 해줘.
아, 그럼 나는 익명성 보호는 철저하다고.
그래. 그게 아니라 내 솔직한 심정을 얘기하는 거야.
어어어.
너가 잘못한 건 없어.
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?
없지.
어, 왜?
두 명 좋아할 수 있는 거야. 야, 나는 꿈이 너야.
내가 꿈이라고? 내가 만인의 우상이긴 하지.
그게 아니라, 근데 장난치는 게 아니라, 호찬아, 이렇게 생각해. 너 그것 때문에 괴롭잖아. 너가 실수한 거 같고. 근데 아니, 두 명을 사귈 수 있다는 너의 능력이 엄청난 거야. 야, 나는 그런 두 명 사귀고 싶어도 지금 안 되잖아. 두 명은 못 사귀잖아. 누군가는 저걸 하고 싶어. 너처럼 두 명, 아니 네 명도 사귀고 싶고 몇 명 더 사귀고 싶어. 근데 넌 아직 두 명밖에 안 사귀었어.
아니, 물론 그렇게 세 명?
세 명도 사귀어도 돼.
아니, 응.
근데 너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. 나 못 하잖아, 그렇게. 자괴감 갖지 마.
하지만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내가 뭔가 사과를 하고 싶어서.
아니, 넌 전혀 잘못한 거 없어.
그래? 그럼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?
더 사겨.
랍?
더 사귀라고.
더? 더?
한 4명 사겨.
그럼 혹시
그때 이제 약간, 아, 내가 너무했나 정도고 한 8명 정도 사귀었을 때, 아, 내가 좀 잘못했구나. 이제 그때 그러면 되는 거야.
그렇구나. 근데 얌생아, 혹시 빙그레는 몇 명 사귀는지 아니?
응? 빙그레는 내가 봤을 때 개 정도 얼굴이잖아?
너보다 잘생겼어, 솔직히.
아니야, 그건 아닌 것 같아.
빙그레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지금 한 10명 사귀고 있지.
걔 이름도 이상해. 빙그레가 뭐야, 빙그레가. 바나나 우유 CF 노리는 거야, 뭐야?
정확히 이제 두더지나 나 같은 애들은 이계인이나 데이지 딱 한 명씩만 사귀고 있죠.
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빙그레 이길 수 있을까?
너 닭가슴살 더 먹어.
여기서 더 먹으라고?
어, 더 빼야 돼. 야, 걔 이종 격투기도 한대.
이종격투기?
아니면 아싸리 살을 찌어.
얌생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싸리 웃기게 가.
얌생아 왜 그래? 대낮부터 왜 이러는 거야?
야, 얌생아 하면 안 돼. 알잖아. 그럼 아까 모자이크 해달라 그랬잖아.
아이, 그럼 알지. 음성 변조도 해줄게.
해줘야 돼.
아무튼 너는 죄책감 느낄 필요 없어.
조만간에 초아랑 햄찌 누나 만나서 정식으로 사과는 해야겠다.
그래, 그건 너 알아서 하고 10명 사겨.
그래. 빙그레는 그래서 몇 명 사귀었대?
너 왜 이렇게 빙그레를 의심?